아저씨 같은데. 엄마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 엄마도 민수 사랑해.
여러분, 민수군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민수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민수군, 민수군 안녕하세요. 예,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김민수,
예, 민수는 몇 살이에요?
열여섯 살,
열여섯 살이면은
중삼.
중삼, 중삼이는
중학교 삼 학년인데 호동이 형이랑 키가 비슷해요.
왜 기억이 비슷해요?
와, 더 커요, 강호동 씨.
예, 체격도 비슷해요.
이것도 비슷해요.
예, 저랑 닮았어요.
그냥 닮았어요.
헤이 헤이 헤이.
예.
훨씬 잘생겼는데.
아저씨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너무나도 예.
예.
민수군은 어떤 장기로 스타킹에 도전하셨어요? 어머님이, 예, 어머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나오자마자
예. 예.
나오자마자
어머니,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저 천천히, 어머니, 천천히, 천천히 그냥 편안하게 그냥 어머니 마음을 여유로 가지시고 편안하게 민, 민수, 민, 민수가 또 올 좋은 날이니까 이렇게 해서 어머님이 밑에 용기를 내시고, 어,
아, 눈물이 자꾸 눈물.
괜찮습니다.
민수군이 엄마 힘내세요 라고 이렇게 용기 주세요. 엄마 힘내세요.
네, 정말 힘내세요.
예.
어머니가 너무 감정이 북받치셔서 나오시자마자
어머니, 우리 그 시청자분들에게 우리 민수 좀 소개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민수는 네 살 때 발달장애 판, 일 급 판정을 받았어요.
네.
키는 이렇게 크고 덩치는 큰데 아이큐가 사십 정도 되어서 두세 살 정도 지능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를 잘 이해를 못해요.
민수군, 민수군 피아노가 좋아요?
네. 네.
피아노가 이따만큼 좋아요?
일단 좋아요.
많이 좋아요?
아, 좋아요.
이야.
피아노를 너무 좋아하네요.
민수군, 민수가 이게 피아노 이렇게 멋지게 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대한민국 전국에 전 세계 다 방송으로 나가요.
네.
그러면 민수군이 모든 국민들이 민수군 대단하다고 막 박수도 쳐주고 그럴 거예요.
아, 그럼 그럼.
네.
오늘 그러면 멋지게 스타킹에서 피아노 쳐줄 수 있나요?
네.
예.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럼 민수군 이 자리에 한번 앉아봐요.
야,
예.
하얀색 그려요.
어우.
<laughs> 자, 하기 전에 예.
피아노를 너무 좋아해서.
피아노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여러분 오늘 사실은 그 민수 군이 어떻게 보면 방송국이라는 환경이 낯선 환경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낯선 환경에서 또 처음 무대를 가져보는 건데요. 굉장히 긴장이 될 겁니다.
네.
우리 민수 군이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가 필요합니다.
민수 화이팅!
민수 화이팅! 와! 우와! 이야! 아니, 저, 와, 민수 군 정말 대단해.
와, 너무 잘 춘다.